오늘은 지난주와 똑같은 본문입니다. 다른 시각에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에, 핵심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어떻게 일구어 가시느냐라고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어떤 사람들을 통해 역사하느냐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들을 들어서 굳건히 세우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놀라운 구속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강함의 통로요. 우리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그 놀라운 일들, 오늘 본문 가운데서 나오지만은 그 공통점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나라는 어떻게 시작이 되면 처음에는 참 미약해요. 미약해요. 그러나 나중에는 심히 창대해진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예요. 여러분, 우리의 처음과 시작과 중간은 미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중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끝까지 우리의 삶 속에서 믿음을 지켜내는 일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결산은 우리의 마지막 때의 모습으로 결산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때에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서게 되느냐, 이것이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 앞에서 승리를 판가름하는 결정이지, 오늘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나 과거의 우리의 부족한 모습이 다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삶을 살아가고 또 내가 내 인생의 마지막 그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 결산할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텐데, 그날, 그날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평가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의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은 구회 말 이사에도요, 마지막 타냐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끝까지 가봐야 아는 것이죠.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서서 잘했다, 칭찬된, 충성된 종아라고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그런데 참 안타깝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창대했지만은 나중에는 참 비참해진 그런 인물들이 보여지게 되지요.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사울왕입니다. 사울왕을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시게 하셨을 때 그 사울왕의 모습은 참 겸손한 모습이었습니다. 온유한 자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기쁘게 여기셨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악한 영에 쓰여서 나중에는 정말로 미약한 그런 삶의 모습, 비참해진 삶의 결과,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가족계의 자손들까지 이르러서 정말로 비참한 삶의 결과를 가져왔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지요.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그런 인물이 한 사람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는 자세한 그 비참해진 결과에 대해서 얘기를 하지 않지만은 성경 전체로 보면은 이야기가 할 수 있는 부분인데, 바로 데마라고 하는 사람이 오늘 본문 가운데에 열거되고 있습니다. 데마는 오늘 본문 이 골로새서를 바울이 짓는, 쓰는 때까지는 그래도 바울을 잘 섬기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함께 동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감옥 생활이 길어지게 되니까 또 바울을 버리고 떠나게 된 것이지요. 또 자기가 원하고 소요, 원하고 바라는 대로의 그 모습이 바울을 따라다니다 보니까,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많은 수고가 있고 많은 헌신이 있고 많은 희생이 따르게 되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그 능력으로 인간의 생각으로 감당하다 보니까 그 일을 감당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세상 속으로 떠나버리죠. 나중에 바울이 디모데 후서에서 이 데마라는 사람을 언급을 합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십 절에 보시면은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첫 출발은 다른 동역자들과 함께 했지만은 끝까지 달리지 못하고 중도에서 경주를 포기한 불행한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는가? 여러분, 에, 예, 사도 바울은 말씀 속에서 이 세상에 대한 사랑이다라고 바울은 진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 사도 요한 선생님도요, 요한 일서 이 장의 말씀에 보시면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생의 자랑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것들 가운데는 하나님이 거하시지 않는다. 아버지의 사랑이 그 가운데에 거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의 것이 필요 없습니까? 아니요, 필요합니다. 이 세상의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단지 모두 다 나쁜 것들이 아닙니다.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욕구를 채워줘야 되는 거, 육신의 욕구를 채워줘야 되지요. 먹고 잘 것들을 우리가 책임져 줘야 되는 것이지요. 일용할 양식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되는 것이지요. 일용할 양식을 하나님 앞에 간구하라고 우리 주님께서는 주기도문에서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 육신의 필요, 세상의 필요도 하나님께서 채워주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일에는 관심이 있지만은 그 육신의 욕망을, 육신의 소욕을 이루는 데는 관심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그 육신의 소욕을 이루는 일에 나아가는 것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육신의 정욕을 채워나가는 거지요. 안목의 정욕을 채워나가는 삶이에요. 이생의 자랑을 늘어놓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리차드 포스터 목사님께서 돈, 섹스, 권력이라고 하는 책을 쓰셨습니다. 현대의 어떤 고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 돈이라든지 섹스라든지 권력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중립적인 가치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돈이라든지 섹스라든지 권력을 잘못 사용하게 될 때에, 이 만약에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되어버렸을 때에, 성적 욕구를 채워나가는 그 성적 욕구가 우리 자신을 지배하게 되었을 때에, 권력이 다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만 쓰여지는 그 권력으로 넘어가게 될 때에 그것이 우리를 어떻게 되면 타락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한국 사회에서 벌어지는 수많은 일들이 바로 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여러분 세상의 것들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거하지 않는다라는 거지요. 그런데 데마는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갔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그 이방의 세계 속에서 지금까지 살던 그 어, 로마의 신전에서 에, 에, 우상을 숭배하던 세속성에 빠졌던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삶 속으로 다시 돌아가 버렸다라고 한다는 그런 사실이죠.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의 육신의 필요를 채워야 됩니다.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있어야 될 일들을, 있어야 될 것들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총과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보이지 않는 영원한 세계가 우리 앞에 있으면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됩니다. 영원한 가치에 비하면은 이 세상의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죠. 어떤 사람도 이 세상에 아무리 풍성한 모든 것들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적신에서 태어난 사람은 그 인생의 영혼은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돼요. 육신은 부패하게 되고 썩어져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있어야 될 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진짜 인생의 마지막 때에 끝까지 세상보다 더 주님을 사랑했노라고, 하나님의 나라 일을 더 가치 있게 여기다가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칭찬을 우리 하나님 앞에 받으시고 하늘의 놀라운 상급을 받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그런데 본문에 보면 처음보다 사실 나중에 창대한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아니, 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여러분 몇몇 사람을, 대표적인 몇몇 사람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오네시모란 인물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옵니다. 이 오네시모에 대해서는 이 빌레몬서의 아주 자세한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되지요. 에, 그는 어떤 사람이냐면 골로새 교회의 중직자인 빌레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빌레몬의 종이 오네시모였지요. 그런데 종으로 있다가 도망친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가장 번성한 로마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로마의 감옥에 다시 갇히게 됩니다. 거기에서 사도 바울을 만나게 된 것이겠지요. 이 오네시모는 주인 빌레몬의 집에 큰 피해를 끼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옥에 갇혀서 지금 옥살이 하는 죄인이었어요. 노예이며 죄인이었습니다. 빌레몬서 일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 저가 전에는 내게 무익하였다 이렇게 말씀해요. 무익한 사람이었다는, 아무런 쓸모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건 저주의 말입니다. 실패한 인생이었다는 겁니다. 저주받은 인생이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쓸모없는 그런 존재였다는 것이죠. 불의한 노예요 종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오늘 본문 구 절에서 오네시모를 어떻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까? 신실하고 사랑을 받는 형제 오네시모를 함께 보내노니 그는 너희에게서 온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하죠. 빌레몬서 일 장 십 절 이하에 보시면 더 자세하게 바울 사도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는 갇힌 중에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내가 간구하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는 그가 내게 무익하였지만은 이제는 나와 내게 유익함으로 내게 저를 돌려보내노니 저는 내 심복이다, 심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오네시모를 가리켜서 바울이 빌레몬서에서는 갇힌 중에 낳은 아들이다. 로마의 감옥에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이 복음을 받아들인 이 오네시모가 복음을 인해서 놀랍게 삶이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위하여 함께 수고하는 영적인 아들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네시모는 바울을 만나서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새로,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다시 새롭게 시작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제까지는 그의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었고 저주받은 인생이었고 참 결점 많은 인생이었고 무익한 존재였습니다마는 어떻게 보면 오네시모는 바로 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에 이끌려 살아갔던 사람이었음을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탐욕과 거짓으로 살았던 그의 인생이었을지도 모르겠어요. 꼬여있는 인격의 소유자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가 노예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마음 깊은 곳에서는 억눌린 분노, 미움, 증오가 아무래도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을 만난 후에 오네시모는 자신이 가진 결점과 실패를 완전히 극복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돼요. 새 인생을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돼요. 이거는 복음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제는 바울의 동역자가 됐다는 거예요. 신실하고 사랑받는 형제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바울의 충성스러운 심복이 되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복음 전도자의 길을 간다. 그 길을 바울과 함께 영광스러운 길을 걷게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나라를 일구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은 너무너무 신비스럽, 신비스럽습니다. 우리의 인간의 생각과 계획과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보게 돼요. 여러분, 어떤 연약한 인생도요, 주님의 은총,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그 은총이 우리 가운데 덧입게 되면요, 하나님의 강함의 역사를 이루어내는 것이에요. 성령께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바울의 동역자 가운데에서 아리스토, 아리스다고라고 하는 인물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은 아리스다고를 생각할 때마다 늘 감사했어요. 저는 아리스다고를 생각할 때마다 바울의 눈에는 눈물이 가득 찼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를 표현할 때 뭐라고 하냐면, 나와 함께하는 아리스다고, 나와 고난을 함께하는 아리스다고, 나와 함께 갇혀있는 아리스다고. 고난의 길을 가는 바울이 그의 사역을 끝까지 잘 감당하고 위대한 복음의 사역을 완수할 수 있었던 것에는 아리스다고와 같은 동역자가 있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리스다고의 과거는 어떤, 어떤 모습입니까? 사도행전의 기록을 보면 사도행전 이십 장 사 절에 간단하게 기록합니다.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한 이건 뭐냐면 그는 이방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데살로니가에서 우상 섬기던 아리스다고였다라는 거예요. 로마의 세속적인 사회 속에서 그 세속 사회에서 그 우상을 섬기면서 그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이방인이었어요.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었어요. 그에게는 그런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리고 그의 마지막은 어떻습니까? 누구보다도 바울을 신뢰하고 따르는 동행자, 동행자였고 마지막 죽는 그 자리까지 함께 바울과 동행한 사람이었어요. 희한하지요? 데마도 데살로니가 사람이에요. 아리스다고도 데살로니가 사람. 그러나 데마는 세상 속에 데살로니가로 돌아가 버렸고 이 아리스다고는 그 영혼의 세계까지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마지막 승리자가 되었다는 거죠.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시면요, 바울이 에베소 사역을 할 때도 같이 있었는데요, 사도 바울이 복음의 놀라운 역사를 전달하다 보니까 바울로 인해서 오히려 경제적인 손실을 입게 된 은장색 데모, 데메드리오라고 하는 사람, 사람이 사람들을 막 충동합니다. 그래서 분노하게 만들어서 많은 사람들을 데려다가 아리스다고를 데려다가 원형 경기장에 끌고 와서 거기서 온갖 수모를 다 겪게 만듭니다. 바울이 전한 복음으로 그도 같이 고난받죠. 사도행전 이십사 장에 이십 장 사 절에 보면은 아리스다고는 바울과 아시아까지 함께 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 절에 보시면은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는 배에 그도 함께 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나와 함께 갇힌 아리스다고라고 표현한다. 바울이 에베소로 가면 에베소로 가지요. 아시아로 가면 아시아로 함께 가지요. 배 타고 바다를 건너면 그 배에도 함께 동행하죠. 결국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을 때도 바울 곁에 있었어요. 전승에 의하면은 그는 로마 감옥에서 바울보다 먼저 순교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와 함께하는 아리스다고, 함께 갇혔던 아리스다고, 나의 동역자 아리스다고. 아리스다고는 자신의 세속성을 벗어났어요. 자신이 이전에 섬기던 그 신들을 벗어나고 우상을 벗어나서 끝까지 끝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서 영적 승리자가 된 사람이에요. 전부 다 나중에 창대한 사람. 또한 오늘 본문에 여러분 마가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본문 십 절에 마가가 등장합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함께 일 차 전도 여행을 떠날 때에 이 마가가 함께 동행을 하게 되지요. 그런데 그가 그만 중도에 포기를 해버려요. 아마도 그에게 전도 여행은 너무 힘들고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는 유약한 모습을 가지고 있었어요. 연약한 모습 그대로였어요. 그 일들이, 그 연약함, 그 유약함이 그 전도여행, 거친 전도여행을 감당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사건이 마가에게는 너무너무 부끄러운 일이었어요. 큰 인생의 결점이 되었습니다. 바울은 그래서 마가를 못마땅하게 여겼습니다. 두 번째 전도여행을 떠날 때 이 문제로 바나바와 심히 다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바나바는 그래도 마가를 데려가자. 예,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아, 어떻게 그런 사람을 절대로 데려, 절대로 그런 사람을 데려갈 수 없다라고 해서 심히 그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감당한 두 분 아닙니까? 그 두 분이 심히 피차 서로 싸우고 서로 흩어졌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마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과거에 나를 버리고 도망갔던 그 마가라고 표현합니까? 그런 표현은 없습니다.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나와 함께 갇힌 마가라. 나와 함께 갇힌 마가. 그러면서 이 마가를 잘 영접하여 줄 것을 부탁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되지요.
여러분, 마지막 인생의, 바울의 인생의 마지막 때에, 죽음의 순간이, 순교의 순간이 다가오게 될 때에 쓴 서신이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 십일 절에 보시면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쓰면서 마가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네가 올 때에 로마의 그 지하 감옥에 오게 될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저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유익하니라. 후에 마가는요, 베드로의 사역을 돕습니다. 베드로를 늘 쫓아다니면서 통역도 해주고요, 베드로의 제자처럼 베드로를 끝까지 붙들고 있어요. 베드로에게는 마가는 영적 아들과 같은 존재였어요. 베드로전서 오 장 십삼 절에 베드로가 직접 고백합니다. 내 아들 마가라. 내 아들 마가라. 마가는 자신의 결점과 실패를 극복했습니다. 그는 끝내 베드로 복음서라까지 불리우는 최초의 복음서이죠. 원형의 복음서라고 불리우는 마가복음을 저술한 사람이에요. 사도 바울에게도 그가 인생의 마지막 때를 직감하고 있었을 때에 그 마지막을 함께하고 싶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마가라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었다는 거예요. 보배로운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 변화되었어요. 시작은 미약했지만은 나중에 심히 창대한 분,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귀한 역사를 이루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떻습니까? 자기 결점과 실패투성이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를 박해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스도인을 핍박하는, 예, 핍박하던 사울이라고 하는 지난달에 잘못된 삶이 있었어요. 스데반 집사를 죽이는데 앞장섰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또한 자신의 육신적인 약점으로는 몸에 가시가 있었어요. 육신의 질병이 있었어요. 죽는 순간까지 그 육신의 질병이 떠나지 않는 연약함이 있었어요. 그에게도 부끄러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부끄러운 과거가 있었어요. 고질적인 연약함이 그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어떻게 고백합니까? 오히려 자기의 연약한 점들을 다 모든 사람에게 드러내놓습니다. 그 연약함을 오히려 자랑거리로 삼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안에 머물게 되노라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 연약함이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머물게 함이라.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여러분, 약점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이 소개하는 사람들 보십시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모두가 결점과 실패투성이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는 자신의 연약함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사람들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주님을 온전히 따르지 못할 그 순간에 너무나도 안타까운 심정으로 보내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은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힘든 상황, 좌절된 상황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여러분 힘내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든지 다시 일어서실 수 있습니다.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무너졌던 것을 다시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 온전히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겸손하게 자신의 모든 연약함을 내려놓고 때로는 통회하고 자복하는 심령으로 겸손하게 부르짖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 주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우리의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임하실 때에 우리는 회복될 것입니다. 강건해질 것입니다. 소생케 되는 귀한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십시오. 오늘날 우리를 향하여 베푸시는 주의 은총을 덧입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